안녕,
안녕하세요. 공법 십 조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안녕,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공, 공법 십 조 이영준.
김민호.
박정현.
최요한입니다. 칸트의 의무론은 현실 세계가 아닌 또 경험적인 세계에 대한 관찰이, 관찰도 있었으며 현실 세계에서 모든 인간의 행위는 마음속에 있는 옳은 선한 의지에 의하여야 한다고 했습니다. 다음으로 칸트의 의무론은 철저히 법칙에 근거한 윤리 그리고 불변의 윤리를 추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상황이나 환경에 의해 도덕적 상황에서 선택이 변해서는 안 된다고 했으며 인간은 항상 실천 이성의 자율성에 의한 선택을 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칸트의 의무론은 또한 도덕적 상황에서의 행위에 대한 동기를 중시합니다. 누가 그런 판단을 도대체 왜 했는지, 그 판단의 동기가 도덕적으로 타당한지의 여부를 중요시합니다. 그래서 때로는 행위의 결과가 나쁘더라도 동기를 중요시하는 상황에서의 선택으로 인한 비판을 받기도 합니다.
벤담 밀의 공리주의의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공리주의는 최대, 다, 최대 다수의 최대 행복이라는 한마디 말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세상의 행복의 크기를 최대 극대화시키는 것이 공리주의의 목적입니다. 그렇기에 보편적이고 절대적인 윤리 기준보다는 상대적 윤리 기준을 중시하려 하였고 상황에 따른 도덕 행위의 기준이 달라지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결국 이 모든 상대값들은 행위의 결과가 조금이라도 더 행복에 증가시키는 방향으로 공통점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선의의 거짓말 경우 거짓말을 한다는 점에서 잘못된 것일 수 있지만 그 결과가 더 많은 행복을 가져다 주기 때문에 옳다고 보는 것이 공리주의입니다. 공리주의에는 벤담 양적 공리와 밀의 질적 공리주의로 나눠질 수 있습니다. 만일 공리주의의 벤담은 모든 사람들의 행복의, 행복의 총합이 커지는 것을 중시하였고 질적 공리주의의 밀은 단순한 총합이 아닌 질적 높은 행복의 증가를 중시하였습니다. 이제부터 저희 조가 준비한 칸트의 의무론과 공리주의에 관한 의견을 안락사에 대해 찬성한다는 하는가에 대한 논제에 관한 찬반 토론 형식으로 발표하겠습니다.
공리주의의 입장은 안락사 제도에 대해 찬성한다는 것입니다. 물론 전제는 환자의 상태의 진전의 가능성이 매우 희박하다는 의사의 진단이 나왔고 환자 또한 매우 고통스러운 상태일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질적 공리주의자인 밀이 있었다면 환자의 정신적과 육체적인 고통을 제거하는 것이 질적인 더 큰 행복을 제공하는 것이라고 생각, 생각하여 찬성의 의견을 펼- 펼쳤을 것입니다. 사람을 죽여서는 안 된다는 원칙으로 인한 환자와 그의 간병인들의 고통은 더 불행한 사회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의무론의 입장은 안락사 제도에 대해 반대한다는 것입니다. 상대편 토론자 전제는 인정하는 바이지만 결코 사람을 인위적인 행위로 죽여서는 안 된다는 보편적 원리와 실제로 제정된 법에 위배되는 안락사는 비록 그 환자 혹은 간병인이 원한다 하더라도 그들의 동기, 동의 여부에 맡길 문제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항상 우리가 가진 매우 일반적인 원리에 따라 그 행위의 실행 여부를 결정해야 합니다. 또한 만약 질적인 행복을 중요시한다면 간병인들이 그 환자를 떠내보, 떠나보냈을 때의 슬픔 또한 생각하셔야 제대로 된 근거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간병인들의 슬픔도 없지 않아 있겠지만 안락사의 전제에는 반드시 간병인들의 찬성 여부도 포함된다는 점과 그들도 자신들의 슬픔의 증가보다 환자가, 환자의 고통의 감소에서 느끼는 행복이 더 클 것이라는 점에서 저희는 그, 그런 근거를 제시했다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의무론자들의 보편적 원리는 결국 원칙주의의 과도한 모순 형성을 돕는 도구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사람을 죽여서는 안 된다라는 보편적 원리도 중요하지만 결국 인간은 행복해지기 위하여 살아가고 노력하는 존재라는 모든 사람들의 공통된 보편적인 원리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상 공리주의의 입장이었습니다.
인간은 행복해지기 위해서 살아가는 점도 물론 동의하지만 그 방법에 있어 원칙을 지키며 행복해지는 방법도 분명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결과만을 중요시하다 하다 보면 분명히 가치 전도로 인한 부작용이 일어날 것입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옛부터 계승해오고 공감해오는 도움을 받으면 은혜를 갚아야 한다는 가장 당연한 원리도 결과를 중요시하는 사람에 의해 이기적인 마음을 품고 은혜를 갚지 않아도 된다는 가치전도 현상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런 사회의 도래를 막기 위해 그리고 보편적이고 절대적인 원리에 의한 사회에 대한 신뢰에 의해 의무론의 입장에서 안락사 반대를 주장합니다. 이상 의무론의 입장을 끝으로 저희 모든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